선생님, 이제 순서 배열 문- 문제는 첫 문장을 읽고 직관적으로 단락의 전개 방식을 예측하면서 A, B, C 중에 뭐부터 먼저 읽을까? 읽는 순서를 잘 찾아보면 그 순서가 설령 틀리더라도 다른 문제 때보다 더 빨리 풀어. 자, 봐봐. if절이 나왔어. 그러면 선생님은 얘가 소재, 상황, 배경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만약에 진화론적 관점으로 our beginning, 인류의 탄생 시작이지. 우리의 시작을 들여다본다면, 자, 조심. 여기 이제 껄끄러운 놈이 하나 나왔어. 요 life를 껄끄럽게 여기는 거는, 재밌는 거는 선생님 이게 그 일본의 어떤 단어책을 샀는데 그 단어책에서 이 life를 강조하고 동경대 대비하는 애들이야. 응? 응? 근데 이게 생명이 될 수도 있고 생활이 될 수도 있고 인생이 될 수도 있어. 그치? 당연히 여기는 진화론적 관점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생명이라고 봐. 응? 자, 우리는 어떤 하나의 생명을 생명을 바라보는데 그 생명 속에는 in which가 나왔지? 자, 높은 수준의 육체적, 물리적 활동들이 생존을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생명, 생명체. 그런 것을 볼 수 있다라고 했어. 진화론적 관점에서 그러면 물리적 활동 얘기를 한 거야. 어? 생존을 위해서는 물리적 활동이 필요하다는 거. 수단 목적 얘기야. 얘가 수단이 되고 얘가 뭐가 돼? 목적이 돼. 응? 자, 그러면 fewer mammal manual. 자, 너무 빨라. 왜? 비교급을 처음부터 이렇게 쓰기가 부담스럽다는 거야. Manual labor라면 자, 몸으로 일하는 수공업적인 일이 적다야. 적어졌다야. 이알이 붙었으니까 너무 빨라. 그다음 sufficient physical activity. 충분한 육체적 활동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은 오늘날 B는 치고 가도 돼. C를 힐끗 볼 거야. 여기 또 누가 나왔나 봐. 심지어 한 세기 전. 근데 이분은 대표 사례나 첨가라고 했지. 그거보다는 B부터 먼저 읽는 게 낫다고 봐. 응? 자, B가 좀 더 부드럽다는 거야. 일반적이라는 거야. 충분한 육체적 활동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은 오늘날 뭐랑 연결돼 있냐면 적어도 최소한 반어법이야. 열일곱 가지 건강하지 않은 상태랑 맞물려 있어. 그러니까 육체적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픈 거 열일곱 개랑 관련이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적어도 all of which가 보이지? 그것들 전부는 chronic disease, 자주 나오는 표현, 위협적이진 않아. 만성적인 질병이고 아니면 뭐를 it consider, 고려하다에 간주하다 여기다. 간주되어지는 거지. 오형식의 수동태지. 위험한 것으로 여겨지는데 만성적인 질병과 관련이 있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던 거 육체적 활동이 중요하다는 얘기 한 거야. 그치? 자, 그러면서 자, 어떤 사람이 나오지. 그 사람은 이러한 어떤 심각한 상황을 public health, 공공 건강에서 이러한 어떤 심각한 상황을 뭐라고 간결하게 줄였냐면 inactivity라는 자, 요런 거 조심해. 자, 학술 용어는 but이나 however보다 이런 부정의 접두사를 더 좋아해. 부정의 접두사를. 응? 육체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건강하고 행복해지고 몸이 좋아지는 인간의 잠재력을 낭비하는 거라고 했어. 뭐 충분히 논리적으로 이어지는 논거를 댄 거지. 자, 그 다음 봐봐. B에서 A로 가, 못 가? 부담스럽지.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C로 가야 돼? 심지어 한 세기 전만 해도 자, 야, 봐봐. 그러면 선생님이 어, ago랑 누가 이 두 개가 맞물려 있는 거야. 얘가 뭐야? 시간상의 대조 효과를 발휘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피씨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야. 심지어 한 세기 전만 해도 사람들은 자, 일을 하기 위해서, 여행을 하기 위해서 또는 집이나 가정을 보살피기 위해서 육체적으로 활동할 수밖에 없었어. 자, 그러면서 우리가 얘기하는 시간상의 대조가 서술 전략이 되지. 우리의 어떤 현대적인 현대적인 세계는 엔지니어링, 공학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한 활동을 out of life. 질문. 이때 out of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우리의 생활 밖, 우리의 삶의 바깥으로 밀어넣었다는 얘기지. 밀어넣었다는 얘기지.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뭐야? 자, 그리고 수공업적으로 우리가 몸을 써서 하는 수공업적인 일이 줄어들었다고 했어. 그러면 자, 요 문장을 받아넘길 수 있지. 그러면 선생님 잠정적으로 뭐로 보는 거야? 읽은 순서 비씨에이로 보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뭐를? 얘가 누구랑 대조돼? 요 문장이랑 시간상의 대조지. 이 글의 가장 기본적인 서술 전략이 뭐야? 시간상의 대조인 거야. 그치? 우리는 심지어 걸어서 여행할 필요도 없고 음? 사실 선생님도 좀 그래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운전을 하면서부터는 <laughs> 걷는 동작. 심지어 여기를 가서 뭘 사갖고 오는데도 아이, 귀찮아. 차 갖고 와서 응? 응? 테이크아웃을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We do not need. 더 이제 귀찮으면 뭐야? 배달시키잖아. 그치? 우린 심지어 사냥할 필요도 없고 자, harvest, 우리 음식을 내가 직접 수확할 필요도 없어. 육체적 노동 안 한다는 얘기지. 그리고 domestic이 뭐야? 집안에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mechanize. 요즘엔 그 로봇 청소기에 중국이 지금 압도적으로 어, 심지어 쓰레기 이걸 집어넣어서 하는 로봇팔까지 만들었어. 음, 자, 그러니까 mechanize화 되고 있다라고 했어. 자, while 잠깐만, 여기 요거 요것도 이제 순서 배열에서 자, 아까 even 중요하다고 했고 even을 갖고 요 두 개랑 대조한 거야. 이게 이제 대조 사례의 기법 쓰고 시간상의 대조 쓴 거야. 자, 그다음 뭐를 봐. 자, while은 왜 중요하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할게. while은 양보절이 거의 대부분 나와, 수능에서. 자, 그녀는 자, 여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용감했다라고 해. 그럼 앞부분에는 뭐가 나와야 돼? While은 단독적으로 무슨 효과를 발휘하는 거야? 비교대조 효과를 발휘해. 오케이? 그러면 그거를 이제 체크해 보는 거야. 이러한 변화, 이러한 변화들은 여러 가지 많은 혜택을 우리에게 뭐를? 장수나 삶의 어떤 질적인 측면에서 longevity가 장수야. 장수나 <coughs> 그래서 사실 전 세계적으로 뭐 남북 문제 있다 하더라도 전 세계 인류의 평균 수명이 다 늘어났어. 그리고 삶의 질에 여러 가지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다라고 했어. 그러면 선생님은 자, 기본적으로 뭐 비씨에이로 글이 끝났다고 보는 거야. 오케이? 응? 자.